저는 어, 눈높이 교사 일을 오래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요양사 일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어르신하고 잘 지내는데 제가 이제 처음부터 가면서 하나님 이 영혼을 구해주세요라고 어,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또 잘 섬겨드리고 하거든요. 그래서 한 번은 자기가 꿈을 꿨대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래 복음을 슬쩍슬쩍 전하고는 했었는데 한 번은 이제 낮에 잠을 자고 있는데 어 갑자기 이제 이제 잠에서 낮에 낮잠 자고 이제 깼는데 부엌에서 보니까 막 뿌연 연기가 막 있더래요. 그래가지고 자기가 막 이거 막 불났구나 싶어갖고 막 막, 막 얼른 갔대요. 갔는데도 계속 그게 막 뿌연 게 막 계속 부엌에 있더래요. 정신을 차렸잖아요. 이제 깨었으니까. 뿌연 게 있어가지고 이게 뭐고 뭐 불났나 하면서 막 가스렌지 보고 이러는데 아무것도 없었어요. 그래서 저한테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. 그래가 아우 내가 이상한 일을 겪었다 이러더라고. 뭔데요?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쭉 하시면서 그래서 제가 아차 이거 하나님이 임재하셨다. 제가 그 부엌에서 맨날 성경 읽고 <laughs> 어, 또 성경 읽고 하는 장소가 제가 부엌에서 이제 식탁에 앉아서 하는데 아 자기는 이런 꿈을 처음 꿔봤는데 나는 진짜 불난 줄 알았대 하면서 막, 막 놀래갖고 이야기하시더라고. 그러니까 아 저는 이게 하나님이 뭔가 어, 저한테 하나님의 임재하실 때 어떨 때 그 안개와 같이 뿌옇게 그죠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 딱 제가 캐치를 했어요. 그래 아하 이제 하나님이 이분을 잡고 계신다. 그래서 하나님이 이분을 어, 이렇게 제게 이렇게 보내주실 때는 또 하나님의 계획이 계셨구나 이게 딱 캐치했는데 그래가 제가 이제는 대놓고 이제 복음을 전하죠. 그 일 이후로는 뭐 무슨 일, 그냥 가끔씩 뚝뚝 던지고 이러는데 하나님 살아 계신다고 교회 가셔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한 번은 어르신 지금까지 참 어렵게 살지 않으셨냐고 어, 자기는 두 번 결혼하고 많이 어렵게 살았대. 그래서 어르신이 이제 마지막에 딱 성공할 길이 있다. 그 뭔데 그래? 딱 어르신 이제 성공해야 되잖아요. 이제 지금까지 자기는 힘들게 살았다고 하셨으니까 성공할 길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을 믿으면 성공할 길이다. 교회 가시라고 이랬더니 그래가 그날은 그래 교회 가겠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.